6.4 지방선거 당선자들로 새롭게 구성된 제7대 마포구의회가 첫 의사일정을 갖고 공식 출범했습니다. 엄숙한 선서 속에 4년간의 의정활동을 향한 이들의 각오가 그대로 묻어났는데요. 원활한 구정 운영을 위해 구청과도 서로 간 긴밀한 협조를 다짐했습니다. 유한솔 기자입니다.
지난 7일 제7대 마포구의회가 제189회 마포구의회 임시회 개회를 통해 공식 출범했습니다. 이에 지난 6.4 전국 동시지방선거를 통해 선출된 제7대 구의회 의원들은 이날 일제히 등원해 엄숙한 선서와 함께 첫 공식 의정활동을 가졌습니다. 제1차 본회의를 통해 제7대 마포구의회 의장으로 선출된 차재홍 의장은 개회사를 통해 창조적이고 혁신적인 의정활동 당부와 함께 당면 과제와 이를 위해 의회가 나아갈 방향을 역설했습니다. 이어 박홍섭 구청장은 구와 의회가 수레바퀴와 같이 협력해 원활한 구정 운영을 이끌자는 바람을 담아 축사를 전했고, 집행부를 구성하고 있는 구청 간부들이 소개된 후 개회식 일정은 마무리됐습니다. 첫 공식 의사 일정이 될 제189회 임시회를 통해 새 의회가 4년간의 의정활동을 위한 첫 단추를 잘 꿰게 되길 기대합니다. 마포투데이 유한솔입니다.